어, 너 평양 갈 때 휴대폰 끄고 가지? 응? 그럼 대한민국에서도 예의 좀 지켜. 응? 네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휴대폰 좀 끄고 타. 응? 네 저거 뭐야 그 속에는 간첩도 있어. 응? 휴대폰 동작하려고 열어놓고 가면 그 열차 그 저 그 군산에서 어, 신문내지만 대전만 가더라도 네 휴대폰 끄고 가야 돼. 그러지? 응? 너 열차 타는데 누가 건방지게 약속 장소 알고 가잖아. 그지? 어, 추접스럽게 휴대폰 열어갖고 뭐 전화하면서 아우 보여? 아우 왜 이렇게 전라도 개는 왜 이렇게 싫어? 어머 나 미치겠어. 잡는가 봐. 냄새는 또 이렇게 풍겨. 내가 하나 씹어줄게. 너는 곧 차에서 내리자마자 내가 빙빙 돌게 해요. 알았냐? 내가 수준 높게 한마디만 할게. 대한민국 군산시 산북동에서 나 혼자 대한민국 신분으로 어머니 아버지 나이 잡순 어머니 아버지 일동 차렷 개망신 나요. 알냐? 에? 그래서 뭐든지 주식이 나 혼자 있었어. 알고 있지? 응? 내가 지금 국가 원수님 자격으로 생부를 타. 그 바람에 싹 돌려버려. 에? 물론 에, 생부를 타서 아껴서 내가 장만을 해서 보여주지만 어딘가에 아파서 누워있다가 어 그리고 그 시절이나 지금이나 기억 음, 기억하지 말고 뭐 태초에 내 나라 임금이 주식을 갖고 사망을 했는데 에, 가라사끼를 뒤, 뒤지다가 응? 룸사롱에서 걸렸네. 그런 거나 취재하지 말고 너 그런 거 걸리지 않으면 너 장사 그만해. 이렇게 그만. 응? 아무튼 대중이 가는데 뭐 버스 안에나 <clears throat> 열차 안에나 택시 기사도 에? 아, 나 택시 기사는 욕 엄청 더 많겠다. 그지? 가는 그냥 택시 같이 봐서버려. 그냥 봐서갖고 획 돌아서 차 사고가 나면 택시 기사 빵빵하잖아. 보험 한 이십조 원 넣잖아. 응? 그 보험 반반 나눠 먹으면 된게 택시는 그냥 휴대폰 갖고 강간범이 있으니 이게 대중에서 응? 너보다 잘난 건 버스 기사가 혀. 열차 기사가 하고 이게 이 휴대폰을 끄고 들어가. 응? 끄고 좌석에 가서 다시 한번 자세히 쳐다보면 나 몰라. 대한민국 아저씨잖아. 그래요? 알지?